보자 해서 봤는데 세 개짜리는 우리 전개하는 공식이 없어. 세 개씩 있는 거는.
네.
잘 보자. 잘 보면은 뭔가 비스무리한 게 있어.
비스무리.
얘하고 얘를 보세요. 생긴 게 어때요?
맞아.
비슷하다.
얘는 플러스 y고 얘는 마이너스 y.
네.
마이너스 z인데 그냥 z.
네.
예.
무슨 관계일까 이거?
뭔 소리야? 그 완전 제곱식.
아니, 얘, 얘는, 얘만 보자고. 얘하고 얘하고 무슨 관계인가를 볼 거라고.
합차.
아니요.
어, 곱하기.
y끼리만 봐봐. y끼리만 봐봐. 무슨 관계야? y랑 마이너스 y는.
반대.
뭐가?
부호.
기호가.
이게 기호야?
부호.
부호가 반대지. 얘 마이너스 z랑 z 부호가 반대지.
부호. Yes.
그러니까 지금 밑줄 친 두 놈은 부호가 반대라고.
네.
그럼 얘 다시 쓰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? x에 난 요렇게 한번 쓰고 싶어. 그럼 뒤에는 부호가 반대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쓸 수 있겠죠.
그런가?
네.
그러니까 얘는 x에서 한 번은 더한 거고 x에서 한 번은 뺀 거지.
네.
그러니까 얘는 합차 공식이네.
네.
그럼 x의 제곱에서 결국 누구의 제곱을 빼야 되는 거야?
제.
Y.
Y 빼기 z의 제곱을 빼야 되는 거지.
네.
그럼 얘는 이름이 뭐라고?
완전.
완전 제곱식이니까 전개하면 x의 제곱 빼기의 y제곱 더하기 이와이제트지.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니까.
Z제곱.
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z제곱이죠.
네, 마이너스 Z제곱.
마이너스가 붙어있지요. Y 빼기 z의 제곱이 뭐예요? y제곱 이와이제트 더하기 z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붙으면 다 붙어야 되잖아. 자, 여기선 똑같은 게 누구예요? 두 번째는 이거 두 개 완전히 똑같네?
네.
A.
그럼 그냥 얘는 a로 놓자. A 더하기 빼기 일, a 더하기 삼이죠.
자연스럽게 넘어갔어.
얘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?
A.
a 제곱 뒤에 마이너스 삼 있고 가운데는 숫자들끼리 더해서
플러스 이.
이렇게 되는 거지. 근데 a가 원래 있던 애가 아니지. 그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기 위해서 a 대신에 x 더하기 y를 쓸 거예요.
이렇게 되겠네요.
예.
그럼 이것도 다 풀어야지.
네.
X제곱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 이엑스 이와이 빼기 삼.
아이 길어.
어.
이거 x에 관해서 정리해봐 하면 어떻게 할 거야?
네?
정리해봐 라고 하면은
몰라요.
x에 관해서 정리해보세요 하면 어떻게 할 거야?
X에 관해서 정.
지금 문자가 두 개잖아.
예.
네.
근데 둘 중에 하나에 관해서 정리하세요 라고 하면은 그놈만 문자가 되고 나머지는 숫자처럼 취급을 해야 돼. 그래서 얘를 x제곱 그 다음 x 들어간 애들 먼저 쓰고 이엑스와이랑 이엑스 있지. 그 다음 x 안 들어간 애들 y제곱 이와이 삼 있지. 걔도 그 안에서 나름대로 서열을 정리해야 돼. 그래서 y제곱 이의 y 빼기 삼 이렇게 정리한다고.
아, 그렇게 정리하는
음.
저게 정리예요?
이게 정리한 거야.
그럼 y에 관해서 정리해보라면 y를 먼저 써야 돼요?
그치. Y에 관해서 정리해보세요 하면은 y제곱 이엑스와이 더하기 이와이 쓰고 그 다음 x제곱 이엑스 빼기 삼, 요게 y에 관해서 정리한 거고. 그러니까 이제 문자가 여러 개가 나온다고. 그럼 하나는 문자가 되면 다른 건 마치 숫자처럼 취급해줘야 된다고. 숫자는 아니지만. 자, 요건 몇 개니? 삼 번은 네 개지. 네 개 한 방에 할 수 없네.
예.
네.
그럼 몇 개씩 할까?
두 개씩.
예.
두 개씩 묶어서 하는데 누구랑 누구랑 하는 게 좋을까?
일, 이.
얘하고 얘 해? 그럼 x제곱 삼 엑스 이지.
네. 네.
예.
이거 하면 x제곱 칠 엑스 십이지. 똑같은 거 하나도 없지.
예.
네.
이렇게 하면 뭐하러 이렇게 했어? 그냥 하나씩 하나씩 다 하지.
그냥
그럼 누구랑 할까?
일, 삼 번.
x제곱 얘하고 몇 번?
삼 번.
얘?
예.
하면 x제곱.
옆에 거랑 하면 안 돼?
그러니까 이거는 시행착오를 겪으면 찾아보면 돼.
응. 맞아, 해보면
사 엑스 더하기 삼 없네?
옆에 거랑 하면 둘 다 오잖아.
x제곱 육 엑스 팔 없네? 그러니까 누구랑 해? 일 번하고
눈에 뵈는 대로 말하는 거지.
일 번하고
일 번하고 사 번이 눈에 뵀으니까.
일 번하고 사 번 하면 x의 제곱 오의 x
그래, 넌 되는 대로
응.
더하기 사고요. x제곱 오의 x 더하기 육이지. 그럼 이제 원추 비슷한 거 생겼네.
네.
요거 얘를 뭐라고나?
네.
라고 놓고 몇 번처럼 해?
A.
이 번처럼 하면 되겠죠.
네.